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한마디 문무일입니다. 한일 관계, 요즘 그 친일 문제를 계속해서 이슈로 삼아서 거론된 걸 보면 우리 국민은 과거로부터 헤어나는데 대단히 많은 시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래도 되는 거냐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과거사 기억하고 넘어가도 될 문제인데 왜 그렇게 한일 문제에 예민한 반응들을 보이고 있을까? 정치권에서부터. 자, 초대 대통령 이승만 박사가 지녔던 일본에 대한 인식은 어떠했을까? 이승만 건국 대통령은 한일 관계에 대해서 언젠가는 수교를 해야 되지 않느냐, 배상 문제 등 말끔하게 청소는 해야 되겠다 하는 이런 생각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1960년 4대 대통령, 5대 부통령 선거가 있었지 않습니까? 이때 대통령 선거 전에 뛰어들기 직전입니다. 자유당 당무회의에서 내가 안 나가거나 그럼 혹 내가 출마를 하게 되면 후임자가 하거나 아니면 어떻든 한일 문제를 해결해 놓고 내가 내려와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이 얘기를 전해들은 부통령 후보 이기봉의 부인 박마리아는 대통령께서 당선이 되시면 아마 한일 문제를 해결하시면 내려오실 것 같은데 고령이시니까 부통령이 승계를 하지 않겠느냐, 여러분 잘 부탁합니다. 이것이 남아있는 얘기입니다. 이러합니다만 이승만 건국 대통령은 이미 그 전에 3대 대통령 선거 때 상대는 신익희 후보, 그때 호남선 심장마비로 돌아가신 분, 그리고 또 4대 대통령 후보였던 조병옥 박사는 아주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신익희 후보도 당시에 그 건국 시기에 나라 독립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가까운 사이였죠. 이게 다른 얘기입니다만은 유석 조병옥 박사가 항상 이승만 박사를 찾아서 인사를 드렸습니다. 호칭은 반드시 선생님이었습니다. 그가 미국으로 떠날 때 신병 치료를 위해서 위암 때 위암을 수술하기 위해서 그때 이승만 대통령에게 선생님 어쩐지 다시 못 뵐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이게 유석 도대체 무슨 소리인가, 나하고 함께 선거를 이렇게 그 대결할 사람이 그런 말 하면 되겠나, 건강히 다녀오시게, 그러면서 노잣돈으로 달러를 지어준 그런 일화가 남아 있습니다. 어떻든 일본 문제에 대해서 이승만 대통령은 아주 예민했습니다. 전쟁이 한창일 때 이 밀리고 밀리는 그런 6.25의 참화, 거의 북진 통일을 이루기 직전 드디어 중국이 개입합니다. 중공군 지원군이 느닷없이 나타난 바람에 한국전쟁은 이제 엉뚱한 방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아주 괴로웠죠. 국가정상인 대통령 이승만은 그렇게 괴로운 시절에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바로 일본에서 중국이 그렇게 들어오니까 도와주겠다. 우리가 도와주겠다. 이 보고를 들은 이승만 대통령은 일본에서 우리를 도와주겠다는 거냐? 그렇습니다, 각하. 그때 이승만 대통령은 일갈합니다. 그래, 그러면 일본 그 사람을부터 쳐부셔라. 이것이 이승만 대통령이 갖고 있었던 인식입니다. 그런 이승만 대통령을 지금도 친일이다 아니다 이런 문제를 놓고 갑론을박, 이거 시류에도 맞지 않을 뿐더러 이건 팩트하고는 거리가 멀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이제 신록이 우거지는 그런 계절입니다. 이렇게 미소는 아주 사람을 편안하게 하고요. 웃음은 말할 것도 없죠. 내가 행복하면은 그런 모습을 보면 다섯 사람이 그날 하루 행복한 감정을 지낸다는 이런 통계가 있습니다. 자, 파안대소, 박장대소는 못할 망정 미소로 하루를 여는, 하루를 지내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한마디 이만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